됐으니까 여기에 양 집어넣고 B는 뭐여야 음 대 음이어야 하고, 그제? A가 양이니까 C는 양이어야 양 될 거 아니야. 양 나누기 양은 양이지. 그러면서 D도 부호 다 결정해놨지. 이렇게 A, B, C, D 뭐 찾아주면 되지. 곱했을 때. 부호 결정 문제야. 잘했어, 건우야. 여기에서 건우 궁금한 거 있으면 빨리 질문해봐.
없습니다.
없죠? 부호 결정. 초등학교, 이거 아니 이건 중학교 1학년 때 배운 개념이지. 곱해서 음 뭐 더해서 양 이런 거 배웠잖아.
네.
부호. 이거 봐봐. 야, 이런 문제 보자. 응용 문제거든. 어찌됐든 봐봐. 3차함수. 궁금한 건 뭐니 벌써? A, B, C를 먼저 뭔가 결정을 해놔야지, 건우야.
네.
얘들아 봐. 선생님 추론하는 능력. 아무리 어렵게 만들어도 순서대로 가라 그랬다. 나 더 긴 문제도 순서대로 간다. 혁규야 봐. 선생님 해석하는 능력. 자, 3차 곡선인데 A, B, C에 대하여 어? 미분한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하고 마침표를 찍어놨거든. 그럼 이 오른쪽 그림에서 어? 배웠는데 얘들아. 배웠는데 칠판 집중. 건우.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 여기 있다. 혁규야. 이게 근이지, 그지?
네.
야야, 건우야 봐. 미분한 함수의 그래프로 대신 주어졌어. 건우야, 미분한 함수의 그래프가 얘인데 마이너스 1과 2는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지.
네.
됐지?
음.
그러면 이 그래프가 떴을 때 잘 들어봐. 원래 함수의 그래프는 분명히 여기다 대충 그릴게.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 1, 2야. 됐니?
네.
이걸 따로따로 띄워왔어. 여기에서 극대 아니면 극소 갖는다며 얘들아.
네.
그러면 얘가 최고차항이 뭐야?
양이니까 아래로.
양이니까 이렇게 뾰족하게 내려왔다 올라왔다 이렇게. 됐니? 됐니?
네.
이런 상황이지.
네.
그런데 수능은 막 이렇게 벌써 우리는 판단을 했지만 여기에서 판단하는 방법도 알려줄게. 이 그림에서. 미분한 방정식의 근 이렇게 쭉 내려. 쭉 내려. 여기에서 지금 이 황토색 라인에서 극대극소를 가져야 해. 그제?
네.
근데 봐봐. 요 개념으로 가볼게. 요걸 경계로 얘는 양이지. F'x의 부호가 양이지. 이쪽. 여기는 음이지. F'x의 부호를 보는 거야. F'x의 부호가 양이지. 아까 F'x의 부호가 음이면 감소한다며. 양이면 증가하지 마. 건우야. 여기가 양이니까 이렇게 증가해 오라. 이게 증가지. 그 다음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감소한다는 소리야.
네.
음이니까 감소하게 그래. 이렇게. 됐니? 그 다음 여기는 뭐니? 양이니까 증가지. 똑같은 그래프지.
똑같잖아.
플러스
맞지?
야,
됐습니까?
네.
아니, 우리 이렇게 떼어놓고 지랄해도 되고 저기에다 이렇게 표시하는 방법도 익혀두면 나중에 써먹어요. 저거 똑같아. 이거는 뭘로 판단했지? 이제 미분한 방정식을 쭉 내려. 쭉 내렸지? 그러면 그 근을 경계로 증감이 평가된다고, 그치?
네.
어? 요 마이너스 1에서 여긴 양이지. f prime x의 뭐가 양, 음, 양이니까 증가했다 감소했다 증가한다고 이렇게. 맞아?
맞아요.
그럼 이제 분명히 질문하는 건 봐봐. 극대값이 뭐일 때니?
그때까지 11대.
그리고 미분한 야, 우리는 몇 개의 조건을 찾아야 해, 지금? 3 조건을 찾아야지.
네.
왜 3 조건이야? 미지수 3개잖아.
네.
맞아?
네.
그러면 여기 2개 있네. 여기 2개 있지.
네.
이게 뭐야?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니까 저거 미분 쳐봐. f prime x는
6x 6x 제곱.
6x제곱 2ax 플러스 b equal 0의 두 근이 뭐라는 사실? 얘들아, 마이너스 1과 2가 된다는 사실이지. 됐어?
네.
그러므로 우리 두 근을 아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로부터, 맞아? 두 근이 얘라며.
네. 알파 플러스 베타?
그렇지. 1은 마이너스 a분의 b, 2a 되지. 이렇게 됐니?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거 약분하면 3, a는 마3이겠다.
네.
그지? 이렇게 얻어내면 되고, 그 다음 두 근의 곱 중원이 얼마? 두 근의 곱 마이너스 2는 a분의 c라며.
네, 2a분의 b 아니에요?
잠깐만, 6 마이너스 a분의 b, 그건 대칭축이고 두 근의 합은
예? 아.
마이너스 a분의 b. 어우, 큰일 날 뻔했네. 대칭축 이거. 그러므로 b는 건우 얼마? 건우도 대답했는데 마이너스 12지. 근데 어떤 학생은 이렇게 표현하는 애들도 있다. 그럼 연립을 해야 한다. 미분한 방정, 야, 따라해봐 건우야. 이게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라며. 아까 미분한 방정식의 근을 표현하면 f prime 마이너스 1은 0. 그지? F prime 2는 0. 이걸 이용하면 있지. 연립을 해야 한다. 맞잖아. 왜 연립이니? 여기에 집어넣고, 그지? F에 마이너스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연립을 해야 AB지. 근데 이렇게 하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서 조금 더 빠른 장점이 있지. 자, 한 조건이 어디 더 있니? 우리 두 조건 이용해서 두 미지수 결정했잖아. 멋지지 봐. 여봐요. 하나가 나왔네. 극대값이 얼마네? 야, 극대값 어디에서 가져? 아까 했잖아. 여기에서 갔네. 그지?
네.
X가 뭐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일 때 극대값이 얼마래?
10.
10. 이렇게 해서 함수값 하나 이용하면 되겠다. 그지?
F의 마이너스 1이 10이라는 소리야. 극대 극소값은 함수값이야.
네.
미분한 방정식의 근하고는 달라. 그지? 끝. 자, A, B 였다 집어넣고 마지막으로 C 구할 수 있지, 이걸로. 됐습니까?
네.
그때 또 뭘 구하래? 건우야?
극소값.
극소값이니까 이거 봐. A, B, C 다 결정해놓고 여기에서 극소값까지지?
2대2.
2 대입하면 되지.
D D
아니 이제 A, B, C 다 결정됐잖아.
C는 그 y를 대입해서 구한 거죠?
오, 이거 여기 있잖아. 아니 내가 안 해준 이유는 이제 구할 수 있잖아. C까지 내가 그랬지. 전제로 구할 수 있지. 저거 집어넣으면.
네.
됐니?
네.
그럼 완성되잖아. 저 fx가.
맞아요.
완성품이니까 마무리는 또 f2 값을 구해주시라는 소리지. 됐니?
네.
아무것도 아닌데.
저 가야 돼요.
아니야, 좀만 참아봐.
아니 좀만 참으면 저 학원이에요.
아니 괜찮아.
아니 저 학원 가야 돼요, 선생님.
아니 좀 늦어도 돼.
아니 저 가야 돼요, 진짜.
몇 번?
아니
국어보다 수학이 중요해.
500, 문과는 수학을 잘해.
500. 네, 저 그럼 이번 이 문제만 하고 가겠습니다.
이 문제가 아니라 3문제지, 3문제.
네, 그럼 저희는 다 하고 갈게요.
네, 건우 가고
여기 봐.
저 가야 돼요.
저희.
여기 봐.
영상 올려주세요.
응. 자, 칠판 봐.
올리지 마세요, 쌤.
음?
기니디 문제. 이런 거 잘 나온다. 이제 잘 나와, 학교야, 기니디.
음.
니들 학교는 한 세네 문제 나올걸. 난 알아. 그래서 시간을 많이 잡아오고 다 풀어야 하니까. 대전고의 특징 아니니?
음,
이제 고2 때서부터는 더 그래, 기니디. 알겠니?
네,
세 문제 풀자면 시간이 졸라 걸려. 그래서 시간이 부족해. 시간만 주면 다 풀 수 있는데. 자, 함수 fx의 동함수의 그래프라. 야, 동함수 그래프 주어지면 원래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다 그랬지.
네.
그거에 대해서 묻잖아, 밑에 것들. 원래 함수 내가 그려놓고 갈게. 건우야, 건우야 여기 봐봐. 원래 함수 그래프 그려놓고 아까 어떻게 했지? 이거 그래서 배운 건데 f prime x의 그래프 주어지면 미분한 방정식의 근들이 하나, 둘, three지. 여기가 근이야, 그지? 미분한 기. 여기에서 극대극소가 않는 거야, 요 빨간색 점에서. 그럼 쭉 내려.
3차 방정식.
내려, 내려. 내려. 제발 내려. 이렇게 내리라고. 얘는 Y축도 좀 신데 내려. 이 황토색에서 막 꺾이고 지랄하고 하지. 아볼 위볼이 되겠지. 아볼 위볼은 잘 들어봐. 자, 얘가 뭐지? 여기 음이. 빨간색 봐. 얘는 음이지. F prime X의 부호가. 그 다음 얘는 양이지. 위에 있으니까. 됐니? 얘는 음이지. 얘는 양이지. 그러므로 F prime X의 부호가 음이면 감소한다 그랬지. 이해되지? 감소하게 예쁘게 한번 그려봐. 여기. 감소하죠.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 여기는 양이지 건욱은.
네.
어이씨, 여기가 양이잖아. 양이니까 증가하게 졸라 여기까지 증가해. 됐니?
네.
그 다음 여긴 뭐지? 음이니까 또 감소할 거 아니야 이렇게.
맞아요.
얘는 양이니까 증가하지. 4차 곡선이야 이거. 됐니? 됐니? 왜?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 3개니끼니. 3개니끼니 극대극소 가지는 지점이 3개가 되겠지. 그러려면 4차 곡선이지. 됐어? 이 그래프 완성했지? 이거 올리잖아. 그럼 막 그림 흐트러지니까 니들 책 보면서 할게. 기역번 아유 씨, 올렸네. 아이씨 큰일 났네. 어디였었지? 이렇게 봐봐. 기역번 fx는 건우야 봐. 마이너스 1에서 1, 마이너스 2에서 1 어딨니? 마이너스 2가 어딨니? 여기 있지.
네.
요렇게 내려볼게. 마이너스 2에서 1 여기지. 아니 제발 여기 봐. 여기에서 뭐래? 증가한다라고 했으니까 틀렸지. 감소했다 증가하지.
네.
니들 그림은 보일 거 아니야. 그 다음 니은번 뭐니? fx는 1과 3에서 감소한대. 1이 어디지? 1 여기 있다. 요 황토색. 1에서 3. 3이 여기지. 3. 3 요렇게 내려봐.
제 감소했다 증가하면 증가한 거예요?
아니지. 틀리는 거지.
감소.
감소함수도 아니고 증가도 아닌 거야. 그냥 여기 출제한 건 증가한다 틀린 거라고. 그 다음 이 1, 3도 봐봐.
음.
야, 1에서 3에도 증가했다 감소하니까 이것도 감소한다 틀려.
응? 응?
그 다음 지급번은 뭐라고 써져 있니? 나 올리면 안 돼.
콤마 5에서
얼마에서? 4,5에서.
증가하죠. 아, 하지 않.
4, 5가 여기 이렇게 내려봐.
하지 않나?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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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증가하지 않나?
증가 무조건.
증가하지. 맞네.
네.
증가하지 얘는. 이렇게. 맞아?
네.
네.
마이너스 2 1에서 어디라고요?
어디 뭐? 뭐라고?
아, 아니에요.
언제 디귿권까지 끼 없니?
리을 미음까지 있는데.
어우 씨발.
<laughs>
디귿에서 fx는 x는 2에서 극대라는데요?
리을번이 뭐야? 읽어줘. 아니, 디귿. 야 봐. X는 2 여기 있네. 여기 봐봐. X는 2 극대 맞지?
네.
여기 극대잖아 건우야.
왜요?
아 미분한 방정식에 그래서 갖는다며. 여기 그림상에서 극대로 그렸잖아. 위로 올라.
네, 그죠? 아, 2.
2에서.
오호.
그 다음이 뭐니?
fx는 x는 3에서 극소이다.
X는 3에서 극소이다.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돼요.
여기에서 극소지. 4에서. 건우야 4에서. 아니 예.
맞아요. 그래서 안 되는 거죠.
또.
없어요, 이제.
야 잘했어. 이렇게 나온다고 출제. 그러니까 야 따라해봐.
뭐도 아니야, 그러면?
따라해봐. 미분함수 그래프 주어지면 나처럼 원래 함수 그려놓으면 다 판단돼. 객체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나처럼 줬다 그리라 그랬지. 맞아?
네.
1,3에서 감소, 감소.
여기 봐. 1, 3이 어딨니? 1 내려볼게. 여기 1이지.
네.
3이 여기지.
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했다 감소하니까 증가도 아니고 감소도 아니라고.
3에서?
아니네요.
그치? 너 이 그래프 그려놨잖아, 원래 함수. 자, 요런 거 판단 능력. 이건 공짜 점수야. 공짜 점수니까 잘 그리. 미분 그래프가 주어져.
너무 어려운데?
에이씨. 그 다음 이제 거의 끝나가요. 이것도 봐봐.
아직 많이 남았는 것 같아요.
여기 봐.
갈게요. 이쪽 가보겠습니다.
졸라 중요한 거 배운다, 여기서. 아까 배웠던 거.
야,
자, 여기 봐. 칠판 집중해. 이것도 무슨 그래프 주어졌네? 미분 그래프. 됐어? 미분 그래프 주어지고 원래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지. 좀 전에 배웠지. 잘 보세요. 자, 어떻게 하라고? 미분한 방정식이 뭐와 뭐니? 얘랑 얘지. 얘랑 얘지.
예지?
네.
야야. 뭐, 씨발, 손이 이렇게 삐뚤게 그려져 있네. 누가 이거 건드렸나, 금방?
예?
뭐 약간 치우쳐졌는데요, 왼쪽으로 이렇게.
어디가? 그죠? 뭐가?
음.
그림이 이딴 식으로.
쌤. 더 이상해졌는데요?
아, 예, 좀.
됐어?
아니요?
어, 어, 어.
뭐가
아, 이게 자체가 기울어져 갖고 살짝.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오,
그냥 내려볼까?
제가 한 5분만 쉬는 것 같아요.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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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5분만 쉬는 것 같아요.
응?
아, 리프레시를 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 큰일 났다. 괜히 건드렸다.
없다.
족발.
그래서 좀 꺼놓고.